Yes.
좀 약간 동문서답하는 스타일.
맞아, 맞아.
좋아요.
빨리 집 가고 싶어요.
아, 햇빛. 저희는 지금 여수에 가고 있어요.
예.
어제는 진짜 막 비 많이 왔는데
오늘은 너무 더워.
오늘은 또 너무 더워요. 어, 바람 분다.
어, 시원해, 시원해. 어.
아직 멀었어.
그러게.
안녕하세요.
오늘 믿음이 좋아요. 오늘 믿음이 좋아. 짱내 치고. 이제 너무 호화롭지?
아,
연기파지?
나는 해물이 더 좋아. 속이 편해.
기만 너도 해물이 더 같지?
뭐가?
해물이 더 좋지, 고기보다.
응.
난 매운탕도 안 먹어.
고기도 먹긴 해.
나 우리가 저 매운탕 먹으면 나 혼자 돈까스 시켜서 먹어.
나, 나는 딴 거 먹는.
응.
잘 먹었습니다.
검은 모래 해변.
약간 놀이터 흙 같아. Yes.
바다다.
와, 바다다.
예. 바다다. 와, 바다다.
와. 바다의 진주가 영어로 뭔지 알아?
와, 뽀로로다. 좋다. 좋기는.
에이에스엠알이다 완전. 바닷물.
입에서 수산물 시장 냄새나. 양치라고.
파티 열렸어?
응.
나 빨리 그래서 커피 먹고 싶어.
나도 점점 깨고 싶어. 아직 졸려.
우리 다 케이티엑스에서 잘 것 같아.
그러게.
그니까.
쉬어야지 근데.
아! 에? 괜찮아? 어때?
오, 이뻐.
머리 묶어.
약간 전지현 느낌.
오늘 앞에 건드려도 전지현이야.
나.
뭐야?
연하다.
해산물.
아, 해산물 섞어서 그런가? 오. 오, 지금 약간 좀 시크릿 가든.
나 힘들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까?
아, 사장님 잘해.
맛있어?
이거 병 다 잡아줘.
편하게 짜주세요.
음. 찐이야?
맛있다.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편집 잘해.
그래, 그래. 그래, 고마워.
왜 갖다 먹는 거야?
네, 그러면 요거를 잠깐 치울게.
잡아.
여기 가깝다, 너가 가깝다.
난 책상 잡아줄게. 맛있어?
와우, 씨앗 음료수.
나 진짜, 나, 나 스테이크 돈까스 맨날 잘라.
해 먹어볼게.
보여줄게. 약간 초코 쉐이크인데 뭔가 고급스러워.
오, 그치, 초콜릿 비싼 거 갈아 넣은 거.
얘들아, 먹어 이제. 얼른.
진짜 맛있지?
음,
이제 먹어, 먹어, 먹어.
문어알, 문어알.
문어알?
문어?
무슨 느낌인지 안다.
아, 무슨, 무슨 느낌인지 알아.
문어알, 문어알.
문어.
알지? 무슨 느낌인지 알아.
어, 알지, 알지, 알지.
아,
모른 척 한 거야.
문어알.
문어가 알랐다는.
문어알.
문알.
오, 대박.
Sweet.
재밌다.
친구한테 소고기 사주기.
응.
vs 돈에 돈 땅에 버리기.
돈 땅에 버리기? 소고기 사주기.
소고기 사줘야지.
아, 소고기 사주지.
소고기 사주지.
그래도 맛있는 거 되긴 해.
그 인성 파탄자리.
하루에 스물네 번 연락하기.
어.
남자친구랑 하루에 스물네 번.
스물네 번? 한 시간에 한 번씩 해야 되는 거네. <laughs> 세연이 불가능.
아니, 그 연락 말고 전화 맞아. 스물네 번 전화하기.
응.
한 달에 한 번 전화하기.
한 달에 한 번.
어? 나는 스물네 번.
아, 근데 나 스물네 번 난 것 같아.
아, 스물네 번은 좀.
뭐 하는지 궁금할 것 같아. 한 달에 한 번은.
한 달에 한 번.
전화를.
그냥 연애하지 마.
맞아. 하면 안 돼?
추성훈 선수한테 맞고 이국종 교수한테 수술 받기 vs 이국종 교수한테 맞고 추성훈 선수에게 수술 받기.
야, 후자는 그냥
뭔 소리야? 후자 그냥 죽으라는 거 아니야?
수술 안 되면? 그거 아니야?
그걸, 그걸 왜, 그게 왜 밸런스 게임이야?
추성훈이 어떻게 수술을 해?
그러니까 추성훈한테 맞으면은 어떻게든
그니까, 그니까. 전자가 낫. 아, 아, 그치, 그치,
아,
이국종 교수가 살릴 수 있잖아.
그치.
뒤지잖아.
근데 이국종
근데, 근데
겁나
교수가
이미지, 이미지죠.
아프겠지? 근데 겁나 아프겠지?
이국종 교수가 맞아 맞으면 별로 안
난 후자.
아, 그렇지.
다치겠지?
의사니까 몸을 소중히 다뤄서 약하게 때리지 않을까?
아, 이렇게 때리는 거야?
모르지.
아, 그건 <laughs> 사인을 나한테
웃기다. 어떻게 이런 거 생각하지?
그니까.
바람 피운 걸 평생 비밀로 하는 애인. 바람 피운 걸 자백하고 봐달라 하는 애인. 나 평생 비밀.
어, 어.
어, 난 그거 싫을 것 같은데. 그냥 자백하고, 자백하고 봐달라는 게 나아.
근데 그냥 평생 비밀이면은 내 평생 비밀을 내가 진짜 몰라.
난. 모르잖아. 나 내가 모르는데.
어.
야, 봐달라고 하는 게 낫지.
완전 가짜로 만나는 것 같잖아.
잘못을 한 걸 아는 거잖아. 근데 계속 그러는 건 진짜 또라이 아니냐?
근데 봐달라고 하면 봐줄 거야.
봐달라고 난 안 봐줘. 그냥 헤어지지.
난 안
그치, 그치.
뭐라고?
너도 골라봐.
바람 피운 걸 평생 비밀로 하는 애인, 바람 피운 걸 자백하고 봐달라고 하는
결혼 안 해.
애인 말이야, 남자친구.
에이. 바람? 그럼 나도 하면 되지. 비밀로 하면.
좀 약간 동문서답하는 스타일이야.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오케이, 알겠어.
진짜 동문서답. 집에 오는 길에.
우와, 낭만버스.
집에 가는 소감이 어때?
아쉬워요.
빨리 집 가고 싶어요.
뭐지? 이 상반된.
와, 이게 진심.
힘들다.
가방은 아디다스, 옷은 나이키 군주님.
와, 그건 뭐야. 세은님은 어때요, 지금 심정은?
하, 내일 알바 갈 생각밖에 안 나네요.
와, 거북선이다.
아, 어떡해. 불쌍해, 정아.
레전드.
우리 애기 생일인데 다음 사촌 동생.
우리 애기가 누구야? 너 뭐 해주려고? 너 돈 많잖아.
뭐 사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선물 보고 있어.
장난감 사줘.
양치 열심히 하라.
양치를 놀이까지 해야 돼?
너는 진짜.
너는 놀이라도 해야 하잖아.
무슨 그런 말을. 나는 그냥도 잘해.
야, 드럼 세트.
나 사주면 안 돼? 나 드럼 치고 싶어.
어,
그럼?
응. 우리 밴드나 하면 안 되냐, 우리도? 수리생처럼?
음.
김한 기타 열심히 다시 치라 그러고.
어, 근데 가능성
건반 누가 배우고.
근데 내가
내가 드럼 할게.
가능성 없어?
너가 기타해. 얘가 드럼 하라고.
근데 기타를 하면 나는 배울 맛이 없잖아.
응?
네.
잘 친다 이건가?
한 시간이나 남았어. 많이
근데 화낼 수도 있겠다.
제가 한번 잠자는 호랑이 머리 위에
사자의 코털. 호랑이의 코털이야? 사자의.
건드려 보겠습니다.
원숭이의 코털. 어, 나 무서워.
어, 이거 쓰러지면 바로 잡아야 돼.
그니까.
아, 믿음이 잘 못, 아우.
참 언니도 잘
자기 다 차.
하지 말랬잖아, 니들아.
미안. 이제 안 할게.
자체 발광.
어,
왜 저래? 왜 저래?
자체 발광.
왜 저래? 어.
아, 햇빛. 저희는 지금 여수에 가고 있어요. 아, 햇빛.
아침, 아침 햇살 너무 센 거 아니야?
어, 오늘 자외선 지수가 높아요.
커튼 좀 쳐.
아이고.
너무 밝아, 너무 밝아.
아,
아,
해가 너무 쨍쨍해요, 오늘.
개웃겨.
저희가 어제 비 온다고 했는데 오늘 해가 쨍쨍.
그러니까.
Look at you now, look at me. Ah, look at you now, look at me. Ah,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Now.
보라 비바.
갑자기? 그대야.
얘네들이 제가 없으면 너무 하이 텐션이라 제가 좀 내려줘야 돼요. 당기, 당기는 역할.
맞죠, 맞아요.
손톱 잘라야 돼요. 너무 길었어.
왜요? 손톱으로 먹이 먹지 않아요? 그거 없으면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럼 저희는 이제 용산에서 내려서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짱.